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 ASMR입니다. 오늘은 서울이 발톱 깎으러 왔는데요. 예방접종이랑 발톱 깎으러 서울이가 동물병원에 왔습니다.
네.
응, 서울이.
유튜브예요?
아, 네, 유튜브 찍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유튜브 하는.
애기 그 수건 가져와가지고 눈 좀 감아줘요.
자, 깎을 수 있죠?
뭐 <laughs> 우리 친구는 발도 잘 깎을 수 있어요?
아유, 네, 네, 네.
응? 핸들링이 되게 중요해요. 토끼는 워낙 겁이 많고 그래서 애기가 날뛰다가 뒷다리가 워낙 근육이 좋다 보니까 드물게 척추뼈가 부러지는 경우도 발생을 해요.
네. 네네. 네. 아, 네네.
애기 잡았을 때. 예, 그리고 이제 갑작스럽게 애기가 겁이 많다 보니까 심장마비가 올 수 있어요. 토끼는.
아,
갑작스러운 급사가 올 수 있어요.
네.
특별한 원인이 없더라도. 그래서 애기가 낯선 환경에서 발톱 깎는 행동이 아이가 많이 공포스럽게 느낀다고 한다면 그러면 뭐 아무것도 한 것도 없이 갑자기 사망하는 경우가 드물게 있거든요.
아, 아, 네네. 어, 어,
그래서 미리
어,
그런 적 있어요?
주의사항 그런 적이 있죠.
어,
그래서 미리 주의사항 말씀드리고 거의 대부분 괜찮은데 워낙 토끼가 겁이 많은 동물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간혹가다 있어서 미리
네네. 응, 응.
잘 깎아주세요.
말씀드리고요.
놀래서 심장마비를.
네. 그래서 토끼는 떴다고 하죠. 뭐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토끼가 워낙 겁이 많아가지고 좀 그래요.
네.
애기 이름이 서울이에요?
네.
애기 핸들링 해줄 수 있어요, 우리 친구가?
그게 뭐죠?
애기 이제 이렇게 애기 만져주면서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는.
네.
좀 불안하지 않도록.
네, 엄마가 좀 잡아줘. 내 얼굴 공개하지 말고.
네, 아유, 겁이 나가지고. 네. 우리 친구는 안 나오고 토끼만 나오는 거예요?
내 토끼 만나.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감싸줘가지고 이렇게 데리고 계셔주시면 돼요.
내 서울아. 서울아.
그렇지. 얘 또 소리가 딸깍딸깍 나가지고 애가 막
괜찮아.
아, 네네.
놀라거든요.
이 뒷발 만지는 거 워낙 싫어해서.
그러니까 그래서 깎기가 어려워요.
죽을까봐 무서워.
잘 만져줘야 돼.
그렇지.
자.
어!
여기 있어요.
서울아, 서울아, 서울아.
어허.
잠깐만.
제가
얘 점선을 잘 들어가지고.
그러면은 예, 예.
서울아, 괜찮아.
그렇지.
괜찮아.
자, 그렇지. 좋아. 이 배를 이렇게 받쳐줄 수 있어요? 우리 친구가?
배를요?
네, 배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잡게.
배를 잡아야 돼.
예, 좋아. 이 상태로 있어요. 조금씩 잘라드릴게. 많이 삐죽하고 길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자르면 돼.
어.
예, 놀라면 안 돼요, 우리 친구가. 왜 이렇게 손을 떨어?
네가 가만히 있어야 돼. 자,
엄마가
엄마가 같이 잡아주시고.
서울이 심장마비 오는 건 아니겠죠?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놔주세요. 애기, 불안해요.
여기 놔주세요.
놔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안아주자. 이렇게 들어가지고. 네, 좋아요.
어어, 빠져나오네.
아, 안 돼, 안 돼. 그래.
아, 이렇게 머릿속에 넣어야겠다, 이렇게.
서울아, 괜찮아.
어,
서울아, 괜찮아. 여기 안 아파.
예, 머리를 제가 받아주면.
그러면은 또 방법이 있는데, 애기를 조금 이렇게 귀를 원래 잡는 거는 좋지 않은데 허리를 받쳐갖고 잡아야 되거든요. 그냥 귀만 받쳐 잡으면 애가 이렇게 바둥바둥 항상 발로 막 차.
어.
반동으로 척추가 부러질 수 있어서 엉덩이를, 다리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엉덩이를 이렇게 감싸듯이 잡아주면, 네, 머리를 애기가 이제 겁이 많으니까 그런 건데 살짝 해가지고 살짝 쓰다듬어주면서 우리 친구 지금 하나밖에 못 깎았거든요.
아, 이 머리를 이렇게 하고 있으면 깎을 수 있지 않을까요? 예, 예, 예. 어, 아이, 괜찮아, 괜찮아.
아이, 괜찮아.
아, 괜찮다. 그죠.
나 밖에 나가 있을래.
그래요?
전 강아지들과 놀겠습니다. 강아지야, 안녕. 무서울 필요 없어. 나야. 워낙 겁이 많아요, 얘. 못 보겠어. 어떡해. 여러분들 이거 못 보겠어요. 어떡해요. 저희 무서울이가 워낙 발톱이 길어서. 응. 응. 아, 얼굴 나왔는데 이거 편집으로 모자이크 할게요.
어, 잘 깎고 있어.
서울이 살아있지?
왜 너무 깎아놨어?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죠?
아, 아니야, 아니야.
너무 많이 깎였어요.
으이차, 서울아.
너무 많이 깎였다니까.
어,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우리 친구가 <laughs> 응? 우리 친구가
응. 서울의 발톱이 너무 길었던 거야.
너 지금 너무 길어요, 아이가.
응.
한 2개 남았거든요.
뒷발.
예. 예.
여러분, 서울이가 많이 아픈 것 같아요. 여러분들, 서울이.
보자.
아, 병원 이름 나오면 안 된대.
그래? 그러면 그거 잘라낼게.
네, 편집하면 돼. 프리미어 프로 써요?
네?
편집 프로그램 어떤 거 써요?
킨마스터.
그래요. 몇 살이에요, 우리 친구?
모자이크. 아, 저 12살이 올해.
우리 12살? 학교 아직 안 다녔죠?
서울이 아직 살아있는 거 맞죠?
음,
살아있어요, 지금. 발톱 다 확인하고 있잖아요. 길이 잘 잘렸나? 빠뜨린 거 있나?
그런 경우는 정말 드문 경우거든요.
네, 근데 미리 있을 수 있어서 언급드린 거예요. 뒷발은 다 잘랐어요. 앞발 한번 볼까?
자, 잘했어요.
<laughs> 아이고, 아직 살아있네, 우리
자,
아빠는 가만히 잘했는 편인데.
서울이.
앞발은 잘해요, 애기가?
네, 앞발은 괜찮아요.
그래.
만져도 가만히 있더라고.
네. 이제 또 바둥바둥 된다. 나 모른다.
옳지.
잘했어.
조금씩만 다듬어 드릴게요.
네. 아이고, 잘하네.
발톱이 한 몇 개 정도 있죠?
5개 있죠. 앞발은, 뒷발은 4개 있는 애들이 있고 5개 있는 애들이 있고.
오, 엄청 잘하네.
아이고, 우리 서울이.
오, 됐어, 됐어.
아이고, 용감하다, 우리 서울이. 아이고, 착하다, 우리 서울.
응, 잘해.
아.
끝만 살짝 다듬어 드려요.
네.
이 친구 보면요, 이쪽 와봐요. 가까이 설명해 줄게요. 발톱 이렇게 개방하면 이렇게 핑크빛이 있죠.
근데 이거 혈관이라서.
거기까지 자르면 출혈이 생기고 그 이전에 한 3mm 정도에서 5mm 정도 남기고 자르면 돼요.
서울이
예.
뒷발 때문에 자르기가.
근데 보호자님이 지금 아드님이 너무 많이 자른 거 아니냐고 해서 지금 조금씩만 다듬고 있는 거예요.
네. 아, 네네.
알겠죠?
네.
하나 남았어요. 하나.
아이고,
엄지.
하나 남았어.
잘해.
서울아, 다 했다.
엄지. 그래서 지금 한 4mm 정도씩만, 요 정도씩만 잘랐어요. 다 끝났어.
아, 아이 대박.
귀여워.
보통 이제 한두씩 나오는 게 아니라 토끼는
엄마, 엄마 이것
네.
마리수가 많아야 저희가 보유를 해가지고 뽑아서 놔드리거든요.
좀 잡아줘.
아,
근데 그렇지 않아가지고 지금 토끼 예방접종은 없어요.
네네.
혹시 예방접종 맞추고 싶으시면
아,
지금 서울이 암컷인지 수컷인지 한번 보고 있어요.
와, 우리가 했을 때는 가만히 안 있었는데 선생님 하시니까 <laughs> 가만히 있네.
네, 겁먹어가지고 잘 안 보이거든요. 다리 쪽이 이렇게 안아주실 수 있어요?
<laughs>
이렇게 제가 잡을까요, 다리를?
잠깐만요. 이렇게 안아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몸에 붙여가지고 다리를 이렇게 몸에 애기를 붙이고, 네, 좋아요. 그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제 볼게요.
네.
그렇지. 애기 수컷일 것 같아요.
가만히 있네. 아, 그래요?
지금 예, 겉으로 그냥 고환이 좀 만져지거든요, 아이가.
네.
예, 보시면 이렇게 이게 두 개 있는 게.
아,
보자. 그리고 생식기를 한번 살펴보면 역시 원형으로 이렇게 페니스가 좀 보이죠.
그럼 수컷이겠네요?
예, 예, 수컷으로 보여요.
아. 우리 암컷인 줄 알고 여태까지.
수컷이요.
그러니까 이게 구분이 어려워요.
형아, 형아. <laughs>
실질적으로 고양이도 암수 구분이 어릴 때는 구분이
아, 아.
엄마, 이거 내려놔봐.
안 돼요.
나도 한번 내려볼래.
우리 서울이 이렇게 안기가 처음이야.
엄마!
전화 좀 받아줘요, 에리쌤.
자,
엄마, 잠깐만. 엄마, 이거 좀 들어봐. 어라, 괜찮아.
이제 서울이의 병원 일기는 끝났습니다.